감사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 서로 같이 인사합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인사합시다. 다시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세계 복음화의 작품을 남기는 성령의 사람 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의 사람이란 제목으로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의 말씀을 갖고 여러분과 제가 은혜 받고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어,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각 부류의, 어, 각 직업에, 각 연령층의 사람들이 모여들지요. 함께 우리는 한 몸으로 함께 신앙생활합니다. 그런데 교회 다닌 사람을 깊이 영적 상태를 따라서 분류하면 크게 두 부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크게 두 부류. 하나는 교회 내에도 구원 없는 불신자가 있습니다. 아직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도 있고, 그리고 구원받은 자가 있습니다. 크게 두 분류로 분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어, 심판 때 양, 오른쪽 양과 염소, 오른쪽 왼편에 있는 각 두 부류로 말하지 않습니까? 구원 없는 불신자도 교회에 있습니다. 아직 복음을 못 받은 거죠. 교회 다니지만 아직 복음이 내 것으로 와 있지 않는 겁니다. 반대로 구원받은 자는 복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원받은 자를 또 두 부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를 두 부류로 분류하면 이 복음을 받긴 받았지만 복음이 좀 희미한 사람, 정확하게 몰라요. 복음이 받긴 받았는데 복음이 희미하고 그래서 확신이 없어요. 이 구원에 대한 받긴 받았지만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자. 반대로 복음을 정확하게 아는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확신도 있는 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 자. 이렇게 어, 구원받은 자도 두 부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복음을 정확하게 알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이 사람도 또한 두 부류로 또 분류할 수 있어요. 어떻게 분류하냐? 이 사람들 중에 정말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는 영적 비밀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실제로 영적인 비밀을 모르는 자와 영적인 비밀을 실제로 누리는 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로 교회는요, 네 종류가, 전체적으로 네 종류가 되는 거죠. 크게는 두 종류지만 세부적으로는 불신자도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고 구원은 받았지만은 아직 확신이 없이 희미한 자, 약한 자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고 복음을 정확하게 알지만은 깊은 영적인 비밀을 아직 못 누리는 자, 이 복음의 축복을 못 누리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구원, 당연히 구원, 복음의 비밀 가지고 깊은 영적인 비밀과 응답을 누려가는 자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 네 종류로 쭉 구분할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다 교회 와서 복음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복음을 받고 더 나가서 모든 성도가 복음의 비밀을 더 깊이 알고 영적인 비밀을 누리는 자리에 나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삶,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이 그냥 교회 다니는 자 되지 마시고, 교회에 와서 그냥 몸만 앉아 있거나 그런 자 되지 마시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대로 성령의 사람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이 말씀같이 이런 비밀을 누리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응답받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말씀은 육신에 속한 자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을 두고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 영적인 사람으로 너희를 대할 수 없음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거니와 지금도 못한다. 삼 절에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어떤 이는 말하되 아보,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어, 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바울은 고린도 교인을 두고 너희가 육신에 속한 자로다. 구원 못 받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자로다 라고 했어요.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압니다. 바울의 그 사역을 통해서 복음을 받았단 말입니다. 분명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자라면 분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지만은 육에 속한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육에 속한 자. 하나님 자녀지만은 육에 속한 자입니다. 그 사람에는 구원도 있습니다. 분명히 자기는 잘 모르겠지만 성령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는 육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육에 속해 있단 말이 뭡니까? 분명히 복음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 신분 맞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자녀의 신분과 그 축복을 다 놓치고 다른 것 갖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다른 것 갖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이 복음과 자녀의 축복을 다 잃어버리고 다른 것이 뭐냐? 육신의 것, 내 것 가지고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육에 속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읽었던 삼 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여기 나오죠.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사람을 따라 행한다 했어요. 사람을 따라. 여러분과 제 속에 복음이 와 있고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과 제 속에 하나님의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교회에 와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 행한다는 거지요. 그 사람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바로 내 것, 내 육신의 것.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니에요. 물질이 주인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닙니다. 사람이 주인이에요. 그리고 내가 주인이에요. 사람의 말, 사람의 생각, 사람의 경험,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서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모든 기준이며 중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복음이 있지만은 복음이 그 삶 속에 답은 아닌 거 있죠. 모든 삶 속에서 이 복음의 약속을 자기도 모르게 이 복음의 은혜를 받고 구원은 받았을지 모르지만은 그 삶은 복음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은 아니라는 거죠. 구원은 받았을지 모르지만 영적 상태는 세상 수준인 겁니다. 똑같이 불신자들 수준이요. 육신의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다니고 있지만 또 예수님을 믿지만 이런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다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응답을 다 놓치고 사는 겁니다. 그의 삶은 하나님이 지금 하시는 역사인 세계 복음화의 응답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교회에 와서 눈에 보이는 것이 육신의 것이 보이고 눈에 보이는 것이 육신의 것을 따라가다 보니까 육신 것 때문에 좋을 때도 있고 육신 것 때문에 갈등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주장, 갈등, 분쟁하면서 오늘 이 고린도 교회처럼 너희가 분쟁이 있는 것이 어찌 육에 속한 사람가 아니냐 라고 말하는 겁니다. 힘 다 잃어버리는 거죠. 정말로 힘 다 빠지는 거예요. 더더구나 그의 인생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 땅에 살면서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늘 이용당하는 인생, 그러면서 사단을 기쁘게 하는 인생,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육신에 속한 자라는 말이 바로 그런 말입니다. 이 고린도 교인들이 바로 육신에 속한 자로서 그 수준으로서 그 속에서 분쟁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사단을 기쁘게 하며 사단에게 이용당하는 그 수준으로 지금 딱 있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다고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십니까? 그들은 구원 못 받은 자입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시고 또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절대 버리지 않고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비밀을 받은 자는 절대 버리지 않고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나 그의 삶은 늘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겨우 구원받는 인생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십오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십오 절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쭉 이어서 쭉 나오는데 구원은 받습니다. 그런데 겨우 받은 구원과 같이. 예, 은혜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축복이면 은혜입니까? 그런데 정말로 가만히 보니까요, 이 은혜 속에서 구원은 받았지만은 어쩌다 겨우 진짜 꼴까닥 하면서 겨우 구원받듯이 그렇게 구원받는, 그것도 은혜긴 은혜지만은 어떤 이는 이 땅을 살면서요, 주기철 목사님 같이 복음을 위해 순교까지 한 사람도 있고, 어떤 이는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살면서 헌신한 사람인데 나중에 천국 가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겨우 어쩌다 겨우 아이고 살았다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구원받은 것이 이거를 일컬어서 부끄럽게 구원받는 거예요. 부끄러운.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두 번째 나눌 말씀은 아무 공적이 없는 부끄러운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그거를 오늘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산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가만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득 되고 나니까 어이, 잘못 살았네. 아우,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저는 똑바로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 일을 이루겠습니다. 그래 못해요. 왜냐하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요. 예, 제게 기회를 주신다면 아, 안 돼요. 그렇게 안 돼요. 한 번뿐인 인생인데 그 인생이요, 하나님 앞에 설 때 아무것도 없는 인생, 아무 가치 없는 헛된 것만 쫓아가다가 결국 나중에 보니까 오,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네 라는 인생이 되는 자도 많다는 거지요. 십 절을 보십시오. 십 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터, 복음의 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그리스도라는 그 터 위에 세우는데 이제부터 우리의 삶은 우리 모두는 앞으로 인생 건축자로서 뭘 세우냐는 거죠. 뭘 세우냐. 분명히 터는 이제 그리스도입니다. 터는 그리스도 위에 세워졌는데 이제 여러분과 저는요, 그 위에 우리 인생은 뭘 세워가는 인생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세우는 사역자로서 건축가지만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을 어떻게 세우느냐는 겁니다. 인생 건축가예요, 우리는. 그런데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을 보실까요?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는데 각 사람의 공적이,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에 그 공적을 밝힐 것인데 그날이 언제일까요? 주님 앞에 서는 날이겠죠? 근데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을 것이요. 곧 불타버리지 않고 그대로 있는 그 공적이 있는 자 있는 하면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여기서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지만은 불 가운데 자신은 구원받은 정도라는 거지요. 자, 여기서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세운 것은 나중에 다 타버리고 없어져 버리는 거 알겠습니까? 구원은 받았지만은 일평생 우리의 삶이 나무나 풀이나 짚과 같은 언젠가는 타버리고 없어질 것 같은 그것 붙들고 살아가며 그것을 가지고 세운 인생 건축가는 마지막에 볼 때에요, 어떻게 됩니까? 다 타버리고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예요. 나무나 풀이나 짚과 같이 언젠가 없어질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 곧 육신의 것, 나 중심, 육신 중심, 이 세상 중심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 삶에는 사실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곧 육신에 속한 자의 삶의 모습이며 그 결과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면 복음 받는 순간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실 일을 갖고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너를 불러가지고 내가 너를 복을 주고 너로 인하여 열방이 복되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복음 주시고 내 인생을 축복하여 다른 사람을 살릴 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를 향한 계획인데 결과적으로는 아무 공적 없는 인생으로 끝을 맺는다면 얼마나 안타깝게 산 인생 이 결과 이 계산서를 받는 것이겠습니까? 물론 그 사람이 세우고 있는 이 공적이라는 것 가지고 구원받는다, 구원 안 받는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 불교는요, 내가 천주교는요, 우리 인생에 세운 공덕을 가지고 구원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아요. 선행을 행해야 돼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이 성불을 하든지 뭐 천국을 가든지 그렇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성경의 말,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열심히 하는 그 공덕 가지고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느냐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 자녀예요. 내 인생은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기초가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희 터는, 기초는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근데 그 터 위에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 우리가 어떻게 세우느냐. 인생 건축가의 삶은 우리의 몫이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요, 터는 그리스도기에 구원은 받지만은 아무것도 세운 것이 없기 때문에 상급은 없는 거지요. 결과는 없는 거지요. 육신에 속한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구원은 받았지만은 내가 진짜 계속 복음에 집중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내 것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인생의 우리의 삶은 아무 가치 없는 것들을 세워가는 삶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삶이 이렇게 되기를 누가 제일 원하는지 압니까? 사탄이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그렇게 되어가기를, 구원받은 것은 어쩔 수 없어가 뺏을 수는 없으니까 네 인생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이 복음의 축복을 못 누린 채 세상하고 똑같이 살아가고 네 속에 있는 육신의 것을 보고 나 중심, 육신, 세상 중심 살아가면서 인생의 건축가로서 세우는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을 세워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사탄이 그렇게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교회 속에 역사합니다. 육신 보고 살라고요. 사탄은 교회 속에 역사합니다. 육신 중심으로 오늘 고린도교회처럼 서로 분쟁하고 다투라고요. 그래서 아무 가치 없는 인생으로 끝을 맺으라고요. 세상 살립니까? 못 살리지요. 그것으로 끝맺으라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바울은 정확하게 답을 주고 있어요. 세 번째, 우리는 성령의 사람과 세계복음화의 작품의 인생입니다. 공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작품이라고 제가 말을 바꿨어요. 왜? 공적하면 꼭 그것 가지고 구원받는 것처럼. 그렇지 않죠? 우리 인생을, 하나님 구원받은 우리 인생을 작품을 남기십니다. 성령의 사람 속에 성령의 사람과 세계복음화의 작품이에요. 바울은 그런 쭉 이렇게 말씀하고 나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야들아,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요것 회복하라는 거예요. 요것, 요것 회복하라. 육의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요것 회복하라. 일 절에 뭐라 했으면 너희들을 신령한 자를 대할 수 없는 같이 너희들을 일 절에 내가 신령한 자를 대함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에 속한 자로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라고 하면서 쭉 말을 하다가 십육 절에 야들아, 얘들아, 너희들은 성령의 사람이다. 성령의 사람을 회복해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인 겁니다. 성도는 육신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성도는요, 떡으로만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이라는 거지요. 성도는 육신이 아니라 영적인 비밀을 알고, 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하나님이 함께 하심, 또 영적인 능력을 받으며 하나님이 주신 능력, 그리고 영적인 열매를 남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열매를 남기는 자가 되어야 돼요. 사실 성도라는, 성도가 된다면 무조건 하나님 백성은 모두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백성인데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구원받은 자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을 다 잃어버리고 육신에 속한 자의 수준으로 살아가고 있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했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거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알지 못하느냐. 이걸 몰라요. 모르고 살아가요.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면 그거 회복해야 되지요. 성도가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적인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성령의 사람이라는 걸, 성령의 사람의 축복을 누리면 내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 임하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해요. 여러분, 우리가 내 생각과 내 육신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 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인생이 되는 거지요. 그럴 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작품과 응답을 남기는, 응답을 보는 영적인 우리, 우리 인생의 건축가로서 세워가는 거지요. 초대교회 제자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은 이것 붙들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육을 가지고, 육신의 것을 가지고 주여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하고 엉뚱한 말을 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그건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진짜 너희가 오직이 되는 것이 뭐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까지 증인되리라. 이것 붙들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제서야 이 제자들이요, 진짜로 이제 주님 약속하신 대로 어떡합니까? 마가다락방 모이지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모여가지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 수준 낮은, 그 부족한, 그 연약한 자들을 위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니까요, 그들에게 자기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서 증인되도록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취되게 만드시지 않습니까? 땅까지로 증인되어 세계복음화의 작품을 남기게끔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아니요, 할 수 없지요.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에 그 복음 위에 터를, 그 터 위에 정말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그런 작품으로 그 위에 세워가도록 만드셨거든요.
우리 인생에도, 내 인생에도 절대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작품, 영원한 것을 세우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절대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것을 세울 수 있는 비밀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언약의 말씀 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잡으십시오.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영원합니다. 그 말씀은 분명히 성취되면서, 그래서 영원한 말씀의 언약을 잡고 가야 됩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육신, 내, 나, 세상, 물질 이것 따라 붙들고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는요, 아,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삶 속에 붙들고 기도하면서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업 속에, 여러분의 인생 속에 여러분이 말씀 잡고 영적인 힘을 얻으면 내 인생이 내 후에 세우는 내가 영, 인생 건축가인데 내가 다 타버리고 없어지는 풀, 집, 나무로 세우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영원하고 기쁨이 되는, 영광이 되는 정말 그런 영원한 영적인 작품을 남기는 인생으로 세워가게끔 만드시는 거죠. 여러분과 저는 성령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인생인 거예요. 조금만 여러분들이 진짜로 아, 내가 성령의 사람이다. 그러면 말씀을 잡고 영원한 하나님 말씀 잡고 기도하면 이 하나님의 영의 역사는 내게 오는 거예요, 내게. 그리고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이 시대 이삼칠 나라 살리고 세계복음화, 전도 선교 속에 내가 거기에 쓰임받으면 거기서 내 인생의 작품의 결과를 남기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는 내가 살려야 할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간과하지 말고 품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삼백 명 리스트라는 것은 그것을 품고 기다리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작품을 여러분과 제 인생을 통하여 세우시도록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업이 세계복음화의 응답 속에 쓰임받는다면 얼마나 축복이겠습니까? 내가 아는 전문성이 이삼칠 나라 살리는 데 쓰임받는 인생이 된다면 얼마나 축복이겠습니까? 내 후대와 내 자녀가, 내 가정이 그 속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영원한 작품이지요. 부끄럽지 않지요. 하나님 앞에서 영광이 되지요. 초대교인들처럼 세계복음화에 응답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정말로 올바르게 세우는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말씀 잡고 언약 붙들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내가 세계복음화 속에 헌신이 될 부분이 무엇인가를 품고 기도하면서 응답받으십시오.
이것을 위해서 사역자들은 바른 사역을 해야 됩니다. 내 것 가지고 하지 말고 진짜 이런 사람을 세워야 되지요. 실컷 했는데 육신의 육에 속한 자 세우면 뭐합니까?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을 세우겠지요. 그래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래서 교사들은요, 먼저 여러분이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내가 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내게 맡긴 렘넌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 우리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을 육에 속한 자가 아닌 성령의 사람으로 세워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거를 위해서 바울이 오늘 읽었던 본문의 중간에 딱 보면 사역자에 대해서 말을 해요. 사역자에 대해서. 그 사역자에 대해서 딱 나와. 이것까지 하면 오늘 설교가 많아질 것 같아서 이 부분은 금요기도 때 하려고 합니다. 진짜 사역이 제대로 된 사역을 하면서 여러분, 나 자신을 성령의 사람으로 세우시길 바랍니다. 나를 통하여 렘넌트를, 나를 통하여 우리 현장의 사람을 성령의 사람 제자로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응답을 받아가면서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것으로 남기는 하나님 앞에 복된 인생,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을 누릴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육신의 것만 육신 사람을 따라 행하며 육에 속한 자로서 나중에 아무 공적이 없는 부끄러운 인생이 되지 말게 하옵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하심 속에 우리 인생이 있는 세계복음화의 작품을 남기는 성령의 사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비밀 누릴 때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축복과 이 응답을 누릴 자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모든 우리 성도들이 복음을 알고 더 깊은 영적인 복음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이 땅을 살릴 성령의 사람으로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